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보보호 시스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는 가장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어, 회사에 입사하게 되면 많은 정보보호 시스템을 접하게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선배들이 여러분들에게 어, 이건 뭐 방화벽이고 이건 아이디에스고 이건 낙이고 등등 이야기를 할 텐데, 여러분들이 어, 그분의 말을 알아듣고 그 시스템의 역할을 이해해야 어, 여러분들이 보안 담당자로서 어, 직무를 수행할 수 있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말을 못 알아듣고 어, 그게 뭐죠? 라고 질문을 하는 순간에 어, 앞으로 회사 생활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시스템은 정보보호 시스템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내용 위주로 설명해 드릴 테니 어, 잘 숙지하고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장에서는 어, 정보보호 시스템이 과연 어떤 것인지 그거에 대한 어, 개념과 뭐 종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정보보호 시스템에서 가장 핵심 내용인 어, 접근 통제에 대해서 자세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보 시스템이 어, 유형, 예, 현재 우리 회사에서 어, 사용되고 있는 정보보호 시스템이 어떤 유형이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보호 시스템은 다른 말로 어, 정보보호 솔루션이라고도 하는데요. 정보보호 시스템은 조직 내부의 중요한 어, 정보들을 해킹 등 보안 위협으로부터 방어하고 보수, 보안 수준을 높이는 데 어, 활용됩니다. 어, 법률적인 의미로는 정보의 수집, 저장, 검색, 송신, 수신 중에 정보의 훼손, 변조, 유출 등을 방자, 방지하기 위한 기술적 수단을 총칭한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아래, 아래 나열해 놓은 이 정보보호 시스템들은 어, 여러분들이 어, 회사에 입사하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게 되는 시스템들을 대략 어, 나열해 놓았습니다. 어, 가장 흔한 침입 차단 시스템이나 침입 탐지 시스템, 아이디에스, 침입 방지 시스템, 예, 이런 것들을 또 통합한, 여기 보면 유티엠이라고 통합 보안 시스템, 이런 것들 어, 접할 수 있고요. 또 원격지에서 접속할 때는 가상사설망이라고 해서 어, 브이피엔, 음, 이라는 어, 용어를 듣게 됩니다. 또한 어, 보안 시스템이라든가 어, 암호화 시스템이라든가 또 네트워크 보안 시스템 NOC, 또 매체 제어 예, 디엘피, 문서 보안 예, 디알엠, 예, 이러한 시스템들은 흔히 어, 많이 접하는 시스템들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어, 이 장에서 어, 교수님이 알려주는 어, 시스템에 대해서는 반드시 숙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스템 보안 정책입니다. 시스템 보안 정책은 어, 시큐리티 엔지니어링 차원에서 정보 보호 시스템의 설계 및 관리를 위한 상위 수준의 지침이다. 어, 앞서 우리 정보보호 정책에서 많이 어, 들어보던 이야기죠. 어, 일종의 규정, 지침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다. 자, 일반적으로 보안 정책은 정보보호 시스템 자원들을 보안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기본적인 원칙을 말한다. 그래서 어떤 어, 조직에서 여러분들이 어, 회사의 어, 조직에 입사를 하게 되면 어, 먼저 아마 우리 회사의 보안 정책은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교육을 할 것입니다. 예, 그 교육이라는 것은 어, 우리 회사의 중요한 정보들을 보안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원칙을 회사에서 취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전체 시스템의 설계의 일부로서 어, 정보보호 수준을 어느 정도 수준으로 갖출 것인지 시스템 정책을 결정하게 된다. 어, 앞서서 정보보호 정책에서 위험평가 때 배운 여러분 어, 디오에이라는 거 혹시 어, 기억나시나요? 예, 수용 가능한 수준의 어, 보안 수준을 우리가 디오에이라고 하는데요. 어, 말 그대로 감수할 수 있는 예, 수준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갖출 것인지, 어느 정도의 수준이 우리가 감수할 수 있는 수준이죠. 그래서 만약에 디오에이가 오다, 육이다 하면은 육 이하의 어, 육 이상이 되는 위험, 그리고 칠, 팔, 구는 육 이하로 어, 보안 수준을 끌어내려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디오에이가 당, 어, 상당히 중요한 어, 개념이고요. 어, 회사에서 디오에이를 육으로 정했다면 네, 육 이하로 위험 수준을 끌어내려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디오에이가 사다 이러면 상당히 많은 부분을 또 어, 사 이하로 끌어내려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정보보호 수준이 어디냐에 따라서 어떤 솔루션, 어떤 시스템을 우리가 구축해야 될지가 어, 결정하게 됩니다. 또 시스템 보안 정책은 보안 내재화 차원에서 정보에 대한 적, 정보에 대한 주체의 접근 요구를 결정한다. 즉, 어, 보안 내재화라는 것은 우리 회사의 보안 정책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하는 것들을 설명하는 건데요. 어, 정보에 대한 정, 주체의 접근 요구, 즉 어, 시스템의 적, 어, 직원들이 접근을 하는데 그 사람한테 읽기에, 읽기만 해줄 것인지, 예, R, read, 읽기만 해줄 것인지, 또 modify, 예, 수정까지 가능하게 해줄 것인지, 또 어, delete, 삭제 권한까지 줄 것인지, 또 insert, 어, create, 뭐 이런 생성이라든가 삽입, 네, 이런 기능까지 줄 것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정하는 것, 이런 것들이 어, 시스템 보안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접근 통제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접근 통제 방식은 어, 주체라고 하는 어, 외부 사람이나 우리 직원들, 또 우리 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피씨, 업무용 피씨, 어, 이런 주체가 객체, 객체라고 하는 시스템은 회사에서 우리가 접근하는 어떤 그룹웨어라든가 이알피라든가 어떤 서버라든가 네트워크라든가 이런 객체에 접근할 때 보안상의 노출, 위협, 변조와 같은 위험으로부터 객체와 제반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보안 대책을 접근 통제라고 한다. 보안 자체가 우리가 다른 말로 접근 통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접근을 너무 많이 하게 되거나 접근을 하는 자가, 즉 주체가 권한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게 어, 위험 요소가 상당히 올라가는 거죠. 많아지는 거고 어, 위험도가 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접근이란 건 뭐냐? 어, 주체와 객체 사이의 정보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주체가 객체에 어, 접근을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접근이라고 하는 거죠. 사용자가 파일이나 데이터베이스 내의 정보를 읽거나 쓰거나 실행하는 모든 행위를 우리는 접근이라고 합니다.
위험하니까 접근을 다 막자. 예, 접근을 막자는 이야기는 회사 어, 일을 하지 말라는 것과 같은 거죠. 예, 회사의 자원에 접근을 해야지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접근이라는 게 어, 보안상으로 위험한 것은 절대 아니다는 거죠. 예, 정확한 접근, 올바른 접근이 어, 중요한 것이다. 자, 통제라는 것은 그렇게 어, 올바르지 못하고 바람직하지 못한 접근들에 대한 예방, 탐지, 교정을 위하여 합리적 수준의 보정을 제공하기 위한 정책, 절차, 실무 관행, 그리고 조직 구조 이런 것들을 통제라고 한다. 즉 어, 올바르지 못한, 바람직하지 못한 접근에 대해서 통제하기 위해서 어, 예방하는 어떤 그 절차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것들을 지금 현재 우리가 어, 접근이 올바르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또 탐지해내야 되고, 그 탐지해 보니까 어, 올바르지 못한, 바람직하지 못한 접근이 꽤 있다 하면 그것들을 어, 교정을 해서 더 이상 접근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이 어느 수준까지 할 것인가를 정하고, 정했으면 절차를 만들고 어, 실무적으로 어, 일을 하고 있는 영역들도 우리가 관행적으로 하고 있는 것들도 어, 점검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어, 보안 조직을 어, 형성해서 어, 우리 회사 내부에 보안이 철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조직적으로 이루, 이루어질 수 있도록 회사의 뭐 담당자라든가 조직 부서라든가 예, 보안팀이라든가 예, 이런 조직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접근 통제 방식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어떤 보안 시스템을 어, 설정할 때 어, 보안 정책을 어, 저 설정해라, 이렇게 지시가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 선배들이나 상사한테 어, 질문을 해야 합니다. 어, 포지티브하게 할까요? 네거티브하게 할까요? 네, 이렇게 질문을 해야지 보안 정책을 어, 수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포지티브라는 것은 어, 가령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방화벽을 샀는데 어, 여러분들이 모든 것들을 다 틀어막는 어, 정책을 세우는 거예요. 아무것도 통과되지 않도록 정책을 세우고 네트워크에 연결하면 회사에 있는 업무가 어, 마비가 되겠죠. 그래서 아마 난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모든 회사 직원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나는 이런 업무를 해야 되는데 어, A라는 시스템에 접근이 안 돼.
어, 풀어줘. 또 A라는 B라는 네트워크에 접근이 안 돼. 풀어줘. 나는 인터넷으로 해서 여기에 메일을 써야 되는데 어, 메일도 접근이 안 돼. 이렇게 막 아우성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아우성을 듣고 하나씩 풀어주는 거예요. 예, 자, A라는 시스템에 접근한다? 그러면 A라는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도록 풀어주고, 뭐 메일을 쓴다? 이러면 메일을 쓸 수 있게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 꼭 필요한 것들의 어떤 요구사항을 듣고 그런 것들을 하나씩 어, 예, 필요한 것들만 허용해주는 정책입니다. 포지티브라는 게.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되게 보수적인 보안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알려진 정상 패턴만을 허용함으로써 알려지지 않은 공격까지는 자동으로 어, 차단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 단점은 뭘까요? 예, 직원들이 엄청 불편하겠죠. 예, 서비스 구조 등 변경 발생 시 즉각적인 전체 반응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화장실 잠깐 간 사이에 어, 어떤 시스템이 만약에 어, 작동이 안 된다고 연락이 왔어. 근데 여러분들이 즉각 반영해 주지 않으면 그 시간 동안에 업무가 어, 마비될 수 있겠죠. 그래서 방화벽이나 웹방화벽 등 사전 정의된 패턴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트래픽을 차단하는 방법이 어, 포지티브다고 어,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어, 네거티브는 어, 여러분들이 보안 정책을 하나도 안 맞고 다 열어놓는 거예요. 예, 다 열어놓는데 다 열어놓으니까 전혀 차단이 안 되겠죠. 그렇게 해서 어, 컴퓨터가 바이러스에 걸리고 해킹을 당, 당해요. 그러면 그 바이러스나 해킹 등을 연구해서 다시는 그 똑같은 바이러스나 해킹이 들어오면 막는 겁니다. 예, 그런 정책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위험하죠. 예. 그래서 이미 어떤 위험, 알려진 위험이 있다면 그런 것은 좀 적극적으로 어, 차단하겠지만 어, 사전에 위험하다고 정의된 패턴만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은, 위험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차단하지 않고 허용해 놓는 거예요. 좀 위험한 음, 방법이긴 하지만 어, 기존의 시스템이 뭐 마비되거나 이런 문제 생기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 네거티브적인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알려지지 않은 공격 패턴에 대한 지속적인 연구가 필요하겠죠. 만약에 어, 우리 회사는 공격을 당하지 않았는데 우리하고 유사한 다른 업종, 다른 회사가 이런 공격을 받았더라 하면 그런 공격은 우리가 미리 어, 연구를 해서 차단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등 사전에 정의된 패턴과 일치하지 않는 모든 어, 트래픽은 허용하는 겁니다. 아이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침입 탐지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미리 다 어, 차단을 해버리면 침입에 대해서 탐지할 거리가 없죠. 이 탐지라는 것은 향후에 또 다른 어, 유사한 것을 방지하거나 또 공격해오는 그런 해커를 어, 찾아내는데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열어놓고 감시하는 역할로 어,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트래픽이 허용되는 어, 시스템이다. 다 접근 통제 수단은 절차에 따라서 억제, 예방, 탐지, 교정, 복구, 보안 통제로 구분할 수 있다. 네, 유형에 따라서는 관리적, 물리적, 기술적으로 구분된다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접근 통제 삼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삼 단계라는 것은 어, 식별, 인정, 인가를 말하는데요. 어, 누가 접근할 것인가, 누구를 접근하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그 누구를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 또 어, 알 수 있게 되었다면 그 사람한테 정보를 쓸 수 있는 권한을 어떻게 줄 것인가, 예, 이런 것들이 어, 접근 통제의 삼 단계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접근에 대한 두 가지 측면을 어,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접근 통제를 통한 기록과 정보의 보호입니다. 그래서 기록이 있어야지 그 허가 인정받은 어, 주체가 접근을 했, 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록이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중요한 정보에 대한 또 저, 그 접근에 대해서 정보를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라고 하는 보호에 관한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어, 접근이 허용된 자, 즉 허가를 받은 접근 권한을 부여한 어, 주체가 왔을 때는 그 기록, 정보에 대한 이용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어, 보안의 한 측면이다. 접근의 한 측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이에스오 일오사팔구의 접근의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아이에스오라는 것은 여러분 어, 기억나시나요? 국제표준기구죠. 그래서 어, 국제표준에서 말하는 어, 접근의 세 가지 원칙은 접근에 대한 공식적인 지침이 있어야 된다. 그 일종의 어, 정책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회사는 A 서버에 대해서는 누가 어떤 권한을 가진 자가 어, 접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공식적인 지침 같은 게 필요한 거고요. 어, 접근에 대한 방법에 대한 조건을 부여한다. 그래서 접근에 대한 지침에 따른 어떤 자격 조건 같은 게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자격을 부여한 어, 주체에 대해서는 그 정보에 대해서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어, 허용을 하는, 해야 한다. 그런 권한을 줘야 한다. 라고 하는 게 어, 국제표준의 어, 접근의 세 가지 원칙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접근 통제 절차는 어, 앞서 식별, 인정, 인가의 세 단계로 구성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식별이라는 것은 어, 본인이 누구라는 것을 시스템에 밝히는 것이죠. 그래서 사용자명이라든가 어, 계정 정보, 뭐 아이디 이런 것들이 어, 식별에 해당이 되고요. 인정이라는 것은 그 아이디가 내가 맞다 라고 하는 거죠. 주체의 신원을 검증하기 위한 어, 증명입니다. 즉 패스워드. 패스워드는 아이디는 여러 명, 여러 사람들이 알 수 있다 하더라도 패스워드는 그 사용자만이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뭐 오티피라든가 이런 토큰, 예, 이런 것들이 어, 본인을 확인하는 그런 증명 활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수가 있고요. 인가는 그 식별자와 인증이 끝나고 나면 그 사람한테 인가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인정된 주체에게 접근을 허용하고 특정 업무를 수행할 권리를 부여하는 과정이 즉 인가 과정이다. 다른 말로 허가, 예, 접근을 허가하는 거죠. 그래서 접근 제어 목록이라든가 또 보안 등급 이런 것들 줍니다. 예, 그 사람에 맞는 보안 등급, 에이 등급, 비 등급, 일 등급, 이 등급 이런 식으로 보안 등급을 줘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어, 정보의 깊이, 단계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것을 인가라고 합니다. 자, 접근 통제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지켜야 하는 기본적인 원칙이 있습니다. 어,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어, 직무 분리와 어, 최소 권한의 원칙을 어, 지켜야 합니다. 자, 직무 분리라는 것은 단계별 업무에 대해서 분리 원칙을 정하고 각각 다른 사람으로 책임과 권한을 부여함으로써 보안사고를 예방하는 것을 직무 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어, 보안을 실행하는 어, 업무와 직무와 또 그것을 점검하는, 감사하는 직무, 이런 것 분리되어야 되겠죠. 만약에 한 사람이 보안도 하고 감사도 한다면 어, 객관적이, 객관성을 잃어버려서 보안 점검이 어, 제대로 일어날 수가 어렵습니다. 또 어, 어떤 시스템을 어, 개발하는 자와 또 어, 운영하는 자, 예, 잘 개발을 했, 하고 난 이후에 그것을 또 잘 운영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그 사람이 둘이가 같다면 운영하는 사람이 어떤 개발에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다 하더라도 개발 자체도 자기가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갖다가 쉽게 인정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제 개발에 대해서 문제점이 발생했다 하면은 지탄 없이 운영하시는 분은 개발자들한테 이런 이런 것들을 수정해 달라, 어, 이런 것들은 보안에 위배된다, 이런 식으로 어, 지적을 해야 하는데, 만약에 개발자가 운영한다면 어, 그렇게 뭐 문제점이 발견되어도 어, 그냥 쉬쉬하고 넘어갈 확률이 커집니다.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이 향후에 보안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예방하는 측면에서는 어, 직무 분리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최소 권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허가받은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권한을 부여해야 하며 권한 남용으로 어, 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시키는 것입니다. 어, 인사 업무를 하는 부서가 있다 하더라도 인사과에 있는 모든 직원들한테 그 인사에 대한 전체 권한을 다 주면 어, 직원들의 급여라든가 또 주변 직원들의 어, 인사 업무에 대한 세세한 것까지도 말단 직원까지 직원들이 그것을, 그런 것들을 다 권한을 부여하면 그런 것들이 나중에 어떤 어, 권한 남용의 피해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직원들의 어떤 직급이라든가 어, 거기에 맞도록 조회할 수 있는 권한만 준다든가, 또 어떤 직원들의 많은 정보 중에 일부분만을 예, 볼 수 있는 권한을 준다든가, 또 그 위에 관리자라든가 임원들한테는 또 전체 권한을 줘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한다든가 하는 그렇게 단계별 권한을 주는 게 아주 중요하고, 지금 현재 저 업무에서 가장 최소한의 권한만을 줘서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어, 접근 통제의 기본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